오늘도 여지없이 쌈싸를 들고 가고 있어요. 우즈벡에 살면 쌈싸를 매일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쌈싸. 여기는 뷔페 식당입니다. 뷔페 식당. 이게 뭐 그냥 1인당 얼마 가격이 아니고요. 전부 다 한 개의 개당 가격이 다 있어요.
저기 뭐 먹어요 여기?
몰라? 뭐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 치킨.
아니 이거 저번에 먹었던 거 이거.
어떤 거? 그거. 어. 얘는 미트볼이야? 미트볼 같은데? 미트볼, 그지? 저거 먹자. 저거.
맨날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판을 가져가야 됩니다. 식판, 연장, 포크, 수저.
이것도 먹을까요?
뭐?
이거.
아니야.
그냥?
얘 빵 먹어? 이거 얼만데? 빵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
자기 먹을 거잖아, 빵.
아니 나 이거 하나.
어. 막 먹고요. 따뜻하게 해야지. 따뜻하게 했대? 아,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를 보면 음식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요. 한국 사람 입맛에는 그닥 맞는 게 많지 않아요. 오, 왜? 샤슬릭도 있어요, 샤슬릭도.
샤슬릭. 저기.
저 토마토 소스 저거 하나 먹을까? 저거? 샐러드야, 저거 뭐야?
아니 샐러드 아니에요.
샐러드 어딨어?
샐러드 저기 앞에.
여기는 K 코너, 여기는 베이커리고요. 베이커리가 그닥 여기는 맛이 없어요.
누가 끝났어? 너가 끝났어?
자, 샐러드, 어? 샐러드를 하나, 아, 샐러드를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샐러드. 샐러드를 하나 추가했어요. 날씨가 더워서 애들 데리러 왔는데 여기 오우 다 바꿨어. 그지? 아, 이전에 왔을 때는 의자가 완전 허접했는데 리뉴얼 했네요. 리뉴얼 싹 다 바꿨어요. 깨끗하게 깨끗해졌어. 그지? 완전 깨끗해졌는데. 쌈싸는 영원한 우즈벡의 쌈싸 같습니다. 안 먹으면 안 되는.
썸, 써.
언니 여기.
아이들 옷 사러 왔어요.
아, 그거 만지지 마요.
응.
엄마 거 만져요.
아, 요, 언니 잡고.
여기 그냥 시장보다 시장 가면 바가지가 심해요.
깜빡.
근데 여기는 정찰제라 정찰제 치고 조금 아이들 옷인데 저렴한 것 같아요. 물론 한국 사람 기준에서지만 그래도 그 일반 바자르 시장 재래시장 가면 재래시장 좀 비싸요. 가격들이 바가지도 많이 씌우고 뭐 중국 거다 뭐 터키 거다 어디 거다 거짓말 해가면서 굉장히 비싸게 받아요. 근데 여기는 뭐 옷도 디자인도 뭐 컬러도 그냥 뭐 저렴한 편이에요. 바가지 안 쓰고 정찰제 가격 있는 데서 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칸 옆에 어디지? 여기가 저기야? 알라이스키 있는데 근처 여기 매장이에요. 마가진 매장이에요. 매장. 여기 아이들 옷뿐만이 아니고 뭐 어른들 옷도 있고요. 사이즈별 어른들 옷도 있고요. 뭐 저렴하면서 그냥 입을 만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미라바드 시장이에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애들 머리도 자르고요. 여기 엄마가 시럽 산답니다. 시럽. 여기 시럽 사러 왔어요. 시럽. 여기 없어서 여기 이제 마트로 왔어요. 여기 마가진 여기 있답니다. 아마 있을 수도 있고.
이거 이 영상이
마트로 또 가요. 마트. 마가진.
또 가요, 마트.
뭔 거 같은데 저게?
빨리 사.
치즈 같은.
저거 아니야? 저거? 연유? 어?
오이.
물어보면 되지. 여기는 까르진카예요. 까르진카. 까르진. 여기는 까르진카입니다. 계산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연이 얼병?
오늘은 돈이 있을 거예요.
아, 많이 썼어?
어? 돈이요?
200 얼마 있었는데 이거만 남았어.
진짜?
응.
뭐 있는데?
옷, 치킨, 그리고 뭐 또?
우와. 200만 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20만 원 정도 있었는데요. 돈이 없어요.
어제 거도 얼마 있었어? 40만 원인가?
와. 20만 원 썼어요. 나가서 치킨하고 애들 옷 사고. 애들 옷 사는데 얼마 들어갔는데.
112만 원. 만숨.
와, 대박이다. 아니, 그리고 치킨하고 뭐 애들 머리 자르고, 와, 나갔다 오면은 거의 한 20만 원씩 없어져요. 그냥 돈이 그냥 녹아요, 녹아.
아, 우리 이제 가지가에서 사고 그다음 차이 하나에서 먹고.
계속 돈이 녹아요, 그냥.
응.
이렇게 돈 쓰고, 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결국은 돈을 많이 썼어요.
응.
물 사고요.
아니,
53,270원. 오늘은 5,000원. 물 한 통, 과자 하나. 한국보다 비싸요. 무조건 비싸요. 갑니다. 넘어가면 안 돼요. <laughs> 안 밟았어. <laughs> 넘어가면 안 돼요. 차선. 아유, 이거 차선 넘어가면 바로 또 이 딱지 나옵니다. 딱지. 야, 보이시죠? 카메라 사랑 대단합니다. 우즈베키스탄 카메라 사랑을. 아유, 신호마다 없는 곳이 없어요. 장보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자, 굉장히 뜨거워요. 날씨가요. 온도는 35도인데요. 35도도 넘는 것 같아요. 보면은 날씨가, 와, 우즈베키스탄 이 해가요, 뜨거워도 보통 뜨거운 게 아니에요. 그냥 야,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거워요.
어떻게 뜨거워요?
엄청 많이.
믹서기가 고장나서요. 믹서기 본체를 가지고 등을 만들었습니다. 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밀짚 모자를 이용해 가지고요, 감성을 좀 줬어요. 이렇게. 아유, 멋있는데요? <laughs> 나름대로는 만족합니다. 이렇게. 이야, 만족! 디냐가 벌써 나왔어요. 5월달인데 좀 작은데 하우스인 것 같아요. 예, 좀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이 나라에서 디냐가 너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냄새가 완전 좋아요.
일단은 냄새가 좋다고 하는데 맛을 봐야 맛을 알지요. 먹어봐야 맛을 알지요. 먹어봐야 맛을 알지요. 디냐예요.
근데 와, 진짜 되게 어.
오, 냄새 완전 좋다. 어우, 디냐가 냄새가 완전 좋아요. 야, 이야, 디냐는요 사랑입니다.
그 여름 느냐랑
디냐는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안 돼요. 이 나라에서 디냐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여기는 무엇인고?
씨.
어? 씨가 있어요. 씨.
마련하기 위해 건축기행에 나섭니다. 시는 최근 경기도
아, 디냐 진짜 맛있어요. 우즈벡.
응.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자기 먹어.